소개. 나의 복음을 전파하라의 효과적인 활용 방법. 나의 복음을 전파하라. 더욱 헌신적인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어가는 가운데 선교사로서의 여러분의 필요사항을 충족하기 위해 나의 복음을 전파하라를 사용한다. 여러분은 몇 단락 또는 한 장 전체를 공부하는 데 모든 학습 시간을 사용할 수도 있다. 여러분은 각 장을 순서대로 공부하거나 필요사항에 따라 다른 순서로 학습 계획을 세울 수 있다. 즉, 필요한 순간에 필요한 부분을 또는 선교부 회장의 지시에 따라 공부할 내용들을 이렇게 융통성 있게 학습할 수 있다. 나의 복음을 전파하라에 있는 모든 장은 선교사로서의 여러분이 목적을 완수하도록 준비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다. 그러나 세 장을 공부하기 시작하면 여러분은 세 장의 학습 접근 방식이 다르다는 것을 느낄 것이다. 대부분의 장들은 선교사를 대상으로 그 내용이 구성되어 있으나 세 장은 좀 더 일반적인 대중을 대상으로 쓰였기 때문이다. 여러분은 기억, 복음 지식과 간증을 강화하고 니은 다른 사람들을 가르치고 그들이 결심하고 성약을 맺고 또한 결심한 내용과 그 성약을 지키도록 준비시키기 위해 세 장에 있는 교리를 공부한다. 일부 다른 장들에 있는 교리들을 활용하면 사람들을 가르치는 데 도움을 받을 수도 있다. 예를 들어 네 장 나는 어떻게 영을 인식하고 이해하는가? 는 사람들에게 성신의 권능으로 간증을 얻는 방법에 대해 가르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다. 다섯 장 몰몬경의 역할은 무엇인가? 는 누군가가 몰몬경 읽는 것에 대해 염려할 때 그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 두 장 나는 효과적으로 공부하고 가르칠 준비를 어떻게 하는가? 에 있는 개념들은 새로운 개종자들이 몰몬경을 공부함으로써 더 많은 것을 얻도록 도움을 줄 수 있다. 나의 복음을 전파하라는 선교 사업의 기본 사항들에 초점을 맞춘다. 이 책은 여러분이 직면하게 될 모든 질문이나 상황에 대해 답해 주지는 않는다. 영을 따르고 경전에서 찾고 계명을 지키고 배운 것을 적용할 때 여러분은 가장 효과적으로 선교 사업을 하게 될 것이다. 선교 사업 내내 이 책을 공부한다. 배운 내용을 적용한다. 여러분이 하는 일을 평가한다. 매일 자신을 준비하려 노력하고 정규적으로 자기 발전을 꾀하는 선교사들은 성신의 인도를 받고 생활 속에서 축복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선교사 토론. 여러분은 침례 및 확인을 받도록 다른 사람들을 잘 준비시키는데 도움이 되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면 어떤 방법으로든 융통성 있게 가르칠 수 있다. 여러분의 목적은 자료를 가르치는 것뿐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그리스도를 믿는 신앙, 회개, 침례, 성신의 은사 및 끝까지 견딤을 포함하는 복음의 첫째 되는 원리를 통해 그리스도에게 나아오도록 돕는 것이다.
토론은 가능한 한 사십오 분 이내에 맞춰야 한다. 그러나 개인의 일정이나 여러분의 시간적 제약으로 인해 그보다 더 짧게 방문해야 하는 경우도 있다. 이런 경우 짧게 여러 번 방문하여 자료의 일부분만 가르치는 약식 토론을 해야 할 수도 있다. 여러분은 여러 가지 방법으로 토론을 가르칠 수 있다. 어떤 토론을 언제 가르치고 가르치는데 얼마나 많은 시간을 사용할 것인지는 여러분이 가르치는 사람의 필요사항과 영의 인도에 따라 결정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다. 토론 내용은 전부 외우지는 않도록 한다. 개인 학습, 동반자 학습, 구역 평의회, 지역, 존, 대회 및 선교부 지도자 평의회, 선교 사업 동안 영의 속삭임에 귀 기울이며 효과적으로 공부하면 선교사로서의 목적을 달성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대한 간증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다. 가장 중요한 학습 기회는 개인 학습, 동반자 학습, 구역 평의회, 지역 대회, 선교부 지도자들을 위한 선교부 지도자 평의회이다. 선교사 일정에는 거의 매일 개인 및 동반자 학습 시간이 포함된다. 개인 학습에서 배우는 내용은 여러분이 동반자 학습, 구역 평의회, 지역 대회 및 선교부 지도자 평의회에서 왕국의 교리를 서로 가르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다. 교리와 성약 여든여덟 편 칠십칠 절. 이러한 학습 기회에서 여러분이 얻는 것들은 영적인 권능으로 가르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다. 개인 학습. 개인 학습의 목적은 회복된 복음에 대한 지식과 간증을 강화하고 여러분이 가르치는 사람들의 필요사항을 충족시키도록 준비하기 위한 것이다. 개인 학습 동안 표준 경전과 승인된 선교사 도서에 집중한다. 여러분이 다음과 같이 할 때 개인 학습을 효과적으로 할 수 있다. 몰몬경과 기타 표준 경전을 읽는다. 선교사 토론에 있는 교리를 공부한다. 나의 복음을 전파하라에 있는 다른 장들을 공부한다. 배운 내용에 대해 깊이 생각하고 성신의 속삭임에 귀 기울인다. 동반자 학습. 동반자 학습의 목적은 일. 영으로 가르치기 위해 동반자 관계에서 하나가 되고 이. 여러분이 가르치는 사람들의 발전에 초점을 맞추기 위한 것이다. 여러분이 다음과 같이 할 때 동반자 학습을 효과적으로 할 수 있다. 개인 학습을 하며 새로 알게 된 내용을 서로 나눈다. 특히 여러분이 가르치고 있는 사람들과 관련된 것을 나눈다. 구체적인 토론 약속, 회원 방문, 찾기 기회 및 다른 활동을 준비한다.
여러분이 가르치고, 찾고, 더욱 효과적으로 일하는 데 도움이 되는 자료들을 공부한다. 적절한 경우 역할극을 하며 배우고 있는 내용을 적용해보는 연습을 한다. 여러분이 함께 일하는 사람들에 대해 토론한다. 배우는 것을 적용할 계획을 세운다. 하루를 보내는 동안 계속해서 동반자 학습에서 배운 원리, 목표, 기술 및 계획에 관해 토론한다. 새로운 선교사를 위한 추가적인 동반자 학습. 추가 동반자 학습의 목적은 새로운 선교사가 선교사 훈련원에서 배운 내용을 더욱 보강할 시간을 제공하는 데 있다. 추가 학습을 통해 여러분은 경전과 나의 복음을 전파하라에서 찾은 선교 사업의 원리들을 더욱 잘 이해하고 적용할 수 있을 것이다. 선교 임지에서 첫 십이 주 동안은 동반자 학습이 매일 대략 삼십 분에서 육십 분 정도 더 연장된다. 추가 학습 시간 동안 위 동반자 학습에 나온 지침을 따르며 나의 복음을 전파하라의 다음 장들과 편에 초점을 맞추어 학습한다. 가르치고 있는 사람들의 필요사항에 따라 여러분과 트레이너는 함께 매일 무엇을 공부하고 연습할지, 한 원리를 공부하는데 얼마만큼의 시간을 들일지, 예를 들어 며칠 혹은 몇 주, 언제 어떻게 아래의 적용 아이디어에 제한된 활동들을 적용할지를 결정한다. 여러분이 적용 아이디어 표에 기술된 모든 상황을 효과적으로 이끌 수 있을 때까지 이러한 활동들을 반복한다. 장과 편, 정보 상자 포함 적용 아이디어, 장과 편, 정보 상자 포함 한 장, 선교사로서의 나의 목적은 무엇인가? 세 장, 토론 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적용 아이디어. 새로운 선교사가 토론을 주도하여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의 복음에 대해 가르치고 권유한다. 장과 편 정보 상자 포함 두 장, 나는 효과적으로 공부하고 가르칠 준비를 어떻게 하는가? 세 장, 나는 무엇을 공부하고 가르치는가? 네 장, 나는 어떻게 영을 인식하고 이해하는가? 열 장, 가르치기 시작하는 방법, 필요사항에 맞게 가르침을 조정한다, 질문한다, 경청한 편, 적용 아이디어, 새로운 선교사와 트레이너가 번갈아 가며 토론을 주도한다. 이때 가르치기 시작하는 방법, 필요사항에 맞게 가르치기, 영감에 찬 질문하기, 경청하기, 다른 사람들이 성신의 속삭임을 구하고 인식하는 방법을 가르치기에 대한 원리를 적용한다. 장과 편 정보 상자 포함 다섯 장, 몰몬경의 역할은 무엇인가? 적용 아이디어. 새로운 선교사가 주도하여 다른 사람에게 몰몬경에 대해 가르치고 그들이 몰몬경을 읽고 기도하도록 권유하고 도우며 다음 방문 때 그들과 함께 몰몬경을 읽는다. 장과 편 정보 상자 포함 열한 장, 나는 사람들이 결심을 하고 지키도록 어떻게 도울 수 있는가? 적용 아이디어.
새로운 선교사와 트레이너가 번갈아 가며 주도하여 사람들이 결심을 하고 지키도록 권유하고 이후에 결심이 잘 지켜지고 있는지 확인하며 다음 방문 전에 연락한다. 새로운 선교사가 주도하여 사람들과 함께 집회소를 둘러보는 것을 포함하여 사람들에게 교회 모임에 참석하도록 권유하고 또 돕는다. 장과편 정보 상자 포함 여덟 장. 나는 시간을 어떻게 현명하게 사용하는가? 적용 아이디어. 새로운 선교사와 트레이너가 번갈아 가며 일일 및 주례 계획 모임을 진행한다. 여기에는 와드 선교 지도자와 연락하는 것, 그리고 선교 협의 모임 또는 와드 평의회에서 선교 사업의 진행 상황을 보고하는 것이 포함된다. 장과편, 정보 상자 포함 아홉 장. 나는 가르칠 사람을 어떻게 찾는가? 적용 아이디어. 새로운 선교사가 주도하여 새롭게 가르칠 사람을 찾는다. 장과편, 정보 상자 포함 열세 장. 나는 스테이크 및 와드 지도자들과 함께 어떻게 일할 수 있는가? 열 장. 회원들에게 여러분이 가르치는 일을 돕도록 권유 한편. 적용 아이디어. 새로운 선교사와 트레이너가 번갈아 가며 새롭게 가르칠 사람을 찾기 위해 회원들과 함께 계획하고 일한다. 장과편, 정보 상자 포함 일곱 장. 나는 선교 지역의 언어를 어떻게 더 잘 배울 수 있는가? 적용 아이디어. 새로운 선교사와 트레이너는 일주일에 적어도 오 일 동안 언어 학습 시간을 가진다. 이에 기술된 모든 항목을 여러분 선교 지역의 언어로 해낼 수 있는 능력을 발전시키는 데 초점을 두면서 동반자와 함께 언어 학습 계획을 세우고 실행한다. 이때 일곱 장에 나와 있는 원리들을 적용한다. 여러분은 또한 선교사 포털에 나와 있는 추가 활동들을 완수해야 한다. 여러분의 트레이너는 여러분에게 원리를 설명할 때 선교사 포털에 나와 있는 예시 비디오를 활용할 수 있다. 여러분과 트레이너는 선교부 회장에게 쓰는 주례 편지에 무엇을 배우고 어떻게 적용하고 있는지에 대해 보고해야 한다. 첫 십이 주가 마무리될 즈음에는 부름을 받을 시 다른 선교사를 훈련할 수 있어야 한다. 구역평의회. 구역평의회의 목적은 왕국의 교리를 서로 가르치는 것이다. 교리와 성약 여든여덟 편 칠십칠 절. 구역평의회는 매주 육십 분에서 구십 분 동안 진행한다. 구역 지도자는 구역평의회를 계획하고 진행하며 가르치는 것을 돕기 위해 다른 선교사들을 초대할 수 있다. 구역평의회에서는 다음과 같은 것들을 할 수 있다. 개인 및 동반자 학습에서 새로 알게 된 내용들을 나눈다. 다양한 상황에서 토론을 연습한다. 나의 복음을 전파하라에 설명되어 있는 원리 및 기술에 대해 설명하고 시범을 보이고 연습한다. 사람들의 발전과 필요사항에 대해 토론한다. 구역 내의 어려움들에 대해 토론한다. 선교 사업에서 얻은 경험과 간증을 나눈다. 회원들과 함께 일한 경험을 나눈다. 구역 지도자들은 구역평의회를 활용하여 구역에 있는 선교사들의 활동 결과에 대한 보고를 받을 수 있다.
그러나 다른 선교사들에게 목표나 할당량을 정해 주어서는 안 된다. 지역, 존, 대회 및 선교부 지도자 평의회, 지역, 존, 대회와 선교부 지도자 평의회는 선교부 회장의 지시에 따라 개최한다. 나의 복음을 전파하라의 특징. 나의 복음을 전파하라의 각 장에는 몇 가지 특징이 있다. 이러한 특징은 여러분이 학습을 통해 더 많은 것을 배우는 데 도움이 되기 위한 것이다. 여러분의 필요사항에 기초하여 이런 특징들을 융통성 있는 방식으로 활용한다. 학습 일지. 나의 복음을 전파하라는 여러분이 배우는 것을 이해하고 명확하게 하고 기억하도록 돕기 위해 학습 일지를 자주 사용할 것을 요구한다. 리차드 지 스코트 장로는 이렇게 말했다. 주의를 기울여 기록한 지식은 유사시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영적으로 민감한 내용은 거룩한 곳에 보관하여 여러분이 그것을 얼마나 소중히 여기는지를 주님께서 아시게 해야 합니다. 그렇게 할 때 여러분은 더 많은 빛을 받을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영적인 지식을 얻음, 성도의 법, 천구백구십사 년 일월 호, 팔십팔 쪽, 영적인 경험을 기억하고 새롭게 깨달았던 점들을 살펴보고 자신의 발전을 확인하기 위해 정기적으로 학습 일지를 살펴본다. 학습 일지는 제본된 일지책, 공책 혹은 바인더를 사용해도 좋다. 여러분이 배우는 방식에 적합한 방법으로 여러분의 생각과 느낌을 기록하고 정리한다. 나중에 중요한 정보를 쉽게 찾을 수 있도록 자신만의 방법을 개발한다. 자주 사용하여 여러분이 배운 내용을 살펴보고 찾아보고 적용한다. 학습 일지를 사용하여 기록을 하고 개인 및 동반자 학습, 구역평의회, 지역대회, 선교부 지도자 평의회 및 선교부 회장과의 접견에서 느낀 것들을 기록한다. 정보 상자, 나의 복음을 전파하라의 네모 상자에 있는 내용은 여러분의 학습에 도움이 될 것이다. 어떤 상자에는 앞으로 살펴볼 내용이 나와 있거나 요점이 요약되어 있다. 다른 것들은 여러분이 공부에 초점을 맞추고 경전에서 배우고 배우는 것을 적용하고 능력을 발전시키고 가르치는 사람들의 필요사항을 충족시키는 데에 도움을 준다. 대부분의 경우 이러한 상자들은 단순히 출발점이 된다. 새로운 학습 활동을 개발하고 추가 성구들을 찾아봄으로써 기도하는 마음으로 상자 안에 있는 활동들을 보강해 간다. 고려할 사항. 대부분의 장은 고려할 사항 상자에 있는 질문들로 시작된다. 이 질문들은 그 장의 요점들을 중점적으로 다루며 여러분이 학습할 수 있도록 하나의 틀을 제공한다. 이 질문들을 여러분이 배우는 내용을 정리하고, 이해하고, 생각하고, 적용하는 데 도움이 되는 방식으로 활용한다. 기억할 사항 대부분의 장은 그 장의 가장 중요한 요점을 요약하는 기억할 사항으로 마무리된다. 한 장을 다 공부하여 마칠 때 주요 요점을 이해하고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 이 내용을 살펴본다. 여러분이 요점을 얼마나 잘 적용하고 있는지 평가하고 여러분이 배운 것을 계속해서 적용하기 위한 계획을 세운다. 성구 학습 이 상자에는 여러분이 더 잘 이해하고 간증을 키울 수 있도록 참조 성구들이 실려 있다. 추가 성구를 찾아봄으로써 이 참조 성구들을 보강해 간다. 새로운 내용을 배우고 배울 내용을 적용하는 데 도움이 되는 더 많은 관련 질문들을 자신에게 해본다. 활동 대부분의 장에는 여러분이 더 잘 학습하고 적용할 수 있도록 개인 및 동반자 학습을 위한 활동이 있다. 선교 사업 동안 이러한 활동을 반복한다. 여러분의 필요사항과 여러분이 가르치는 사람들의 필요사항은 변화할 것이기 때문에 활동을 할 때마다 전에 몰랐던 새로운 점들을 배우게 될 것이다. 붉은 색 상자 이 상자에는 다양한 토론 상황에 도움이 될 중요한 내용과 제언이 들어있다. 이야기, 나의 복음을 전파하라에 있는 이야기는 비록 대부분의 이름이 바뀌기는 했어도 모두 실화이다. 각 이야기는 선교 사업과 관련된 여러 가지 원리를 보여준다. 그 이야기들을 읽을 때 이야기에 담긴 원리를 찾아본다. 학습 및 적용을 위한 제언, 각 장에는 개인 학습, 동반자 학습, 구역 평의회, 지역 대회 및 선교부 지도자 평의회를 위한 추가 제언이 포함되어 있다. 학습 활동에 대한 이 풍부한 활용 자원들에는 자료들을 효과적으로 공부하는 방법들이 예로 나와 있다. 공부할 때나 이 편들 가운데 하나를 가르치기 위해 추가 활동을 만들 때는 창의력을 발휘하고 영감을 구한다. 선교 사업 동안 이 활동들을 여러 번 한다. 지부와 지방부에서 봉사하는 선교사들, 많은 선교사들이 지부와 지방부에서 봉사한다. 이 자료에서는 와드 및 스테이크라는 용어를 사용하지만 같은 원리와 접근 방법이 지부와 지방부에도 적용된다. 여러분이 지부 및 지방부 지도자들과 함께 일할 때 변경해서 적용해야 할 내용이 있을 경우 선교부 회장이 지침을 줄 것이다. 회원들의 자료 사용, 나의 복음을 전파하라는 교회의 전임 선교사들을 위한 것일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후기 성도 교회 회원들을 위한 것이다. 이 지침서에서 가르치는 교리와 원리는 주님의 왕국을 세우고자 노력하는 모든 회원에게 적용된다. 이 자료들을 자주 공부하면 회원들은 복음과 관련된 질문에 더 잘 대답할 수 있고 그리스도의 복음 원리에 대해 더 잘 배우고 가르칠 수 있으며 회원 선교사로서의 책임을 더 잘 달성하고 전임 선교사들과의 단합을 더욱더 강화할 수 있을 것이다.